우리 서울은 아름다워야 합니다. 세계에 우뚝 서는 서울. 그래서 이번 팔팔 올림픽을 맞이하여 공항에서부터 버스를 타고 이동할 외국 선수들한테 이 우리 한국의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주기 위해 도로 정비를 하고 있는데 그 국가적 사업에 장애가 되는 요소가 있다 이겁니다.
성명 지강혁, 나이 삼십이 세, 절도전과 삼 범, 공무집행 방해, 경찰 및 민간인 폭행, 불법 집회 선동, 기물 파괴 등 검찰의 기소 사실이 모두 인정되는 바 징역 칠 년을, 아울러 사회보호 차원에서 보호감호법에 의거 십 년을 선고합니다. 성명 지강혁, 징역 칠 년, 보호감호 십 년, 확정 형량 십칠 년.
여기서 나가겠다는 말 진심이냐? 나가자.
옷 가져와.
저희 와서 한 잔 드셔보세요. 괜찮으니까.
아니에요. 저 많이들 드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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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자, 자, 건배, 건배!
건배!
기자분들, 방송국 분들 다 모셔라.
두 시까지 어? 봉고차 대기시켜! 우리 다 죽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어? 약속 지켜라! 알았어? 당신들한테 할 말 있어 나왔어! 내가 어디서부터 꼬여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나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러고 싶었던 거 아니야. 죄 있어도 돈 있으면 무죄! 죄 없어도 돈 없으면 유죄! 유전 무죄! 무전 유죄! 이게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대한민국의 족같은 법이야, 이 씨발 새끼들아!
우리 시대의 강력 흉악범들인 지강혁 일당이 완전 제압됐습니다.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고 생활하십시오.